통장 잔고를 보니 막막합니다. 이번 달도 빠듯합니다. 남들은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만 이렇게 힘듭니다. 돈이 없어서 불행합니다. 돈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왜 나는 가난할까요? 돈 없이는 행복할 수 없을까요? 가난하면 품위도 잃는 걸까요? 정말 그럴까요? 다산 정약용은 말합니다. 아니라고. 가난해도 품위를 지킬 수 있다고. 돈이 없어도 행복할 수 있다고. 물질적으로 가난해도 정신적으로 부유할 수 있다고. 나는 18년 동안 비새는 초가집에서 살았다고. 하지만 품위를 잃지 않았다고. 오히려 가장 부유했다고. 오늘 우리는 다산 정약용의 청빈한 삶을 배우겠습니다. 가난 속에서도 품위를 지킨 비결, 돈 없이도 행복한 삶의 비밀, 지족이란 무엇인지, 정신적 부유함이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경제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시는 여러분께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고민 있으신가요? 돈이 없어서 창피하다. 남들 앞에 나서기 부끄럽다. 좋은 옷을 못 입어서 위축된다. 외식도 마음껏 못한다. 여행도 못 간다. 자녀에게 미안하다. 돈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다. 물질이 전부인 것 같다. 가난이 죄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다산은 증명했습니다. 가난이 불행이 아니라는 것을, 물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정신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품위는 돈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1799년 2월 다산 정약용 강진 도착. 39살이었습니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관직도 명예도 재산도 모두 빼앗겼습니다. 빈손으로 유배지에 왔습니다. 첫날 밤 머문 곳은 허름한 주막집 방 하나, 비가 새는 곳이었습니다. 천장에서 물이 떨어졌습니다. 벽에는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방바닥은 차가웠습니다. 이불은 얇고 낡았습니다. 그날 밤 다산은 처음으로 가난을 실감했습니다. 이제 나는 가난한 사람이구나. 돈 한 푼 없는 사람이구나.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나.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다산은 다짐했습니다.
가난해도 품위를 잃지 말자. 돈이 없어도 사람답게 살자. 물질은 없어도 정신은 가지자. 이것이 다산의 결심이었습니다. 그리고 18년 동안 그 결심을 지켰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단정함을 지켰습니다. 다산은 가난해도 옷차림을 단정히 했습니다. 남루한 옷이었지만 깨끗하게 입었습니다. 매일 빨래를 했습니다. 직접 빨아서 말렸습니다. 구겨지지 않게 펴서 입었습니다. 남루해도 깨끗했습니다. 헤어져도 단정했습니다. 아침마다 세수를 했습니다. 찬물로 얼굴을 씻었습니다. 머리를 빗었습니다. 수염을 정리했습니다. 비록 거울도 변변치 않았지만 물에 비친 모습을 보며 단정히 했습니다. 유배지 백성들이 놀랐습니다. 저 양반은 가난한데도 항상 깨끗하시네. 항상 단정하시네. 품위가 있으시네. 존경심이 생겼습니다. 다산은 알았습니다. 품위는 비싼 옷이 아니라 단정함에서 나온다는 것을, 깨끗함에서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없어도 단정할 수 있습니다. 비싼 옷이 아니어도 깨끗하면 됩니다. 유행하는 옷이 아니어도 단정하면 됩니다. 단정함이 품위입니다. 깨끗함이 존경입니다. 둘째, 규칙적으로 살았습니다. 다산은 가난해도 하루 일과를 지켰습니다. 새벽 5시 기상, 세수하고 옷 입고 예불하고 차 마시고 6시부터 공부, 정오에 점심, 오후에 다시 공부, 저녁에 제자 가르치고 밤 10시에 취침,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일을 했습니다. 가난하다고 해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게으르지 않았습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했습니다. 백성들이 놀랐습니다. 저 양반은 가난한데도 부지런하시네. 규칙적으로 사시네. 나태하지 않으시네. 더욱 존경했습니다. 다산은 알았습니다. 품위는 돈이 아니라 규칙적 생활에서 나온다는 것을, 부지런함에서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난해도 규칙적으로 사십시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십시오. 매일 같은 시간에 주무십시오. 부지런히 사십시오. 게으르지 마십시오. 규칙이 품위입니다. 부지런함이 존경입니다. 셋째, 예의를 지켰습니다. 다산은 가난해도 사람들을 정중히 대했습니다.
제자들에게 공손했습니다. 백성들에게 친절했습니다. 신분이 낮은 사람에게도 존중했습니다. 말을 함부로 하지 않았습니다. 욕을 하지 않았습니다. 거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정중했습니다. 항상 공손했습니다. 비록 유배온 죄인이지만 예의를 잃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감동했습니다. 저 양반은 양반이시구나. 진짜 양반이시구나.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예의가 있어서 양반이시구나. 더욱 존경했습니다. 다산은 알았습니다. 품위는 권력이 아니라 예의에서 나온다는 것을, 공손함에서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난해도 예의를 지키십시오. 사람들을 정중히 대하십시오. 함부로 말하지 마십시오. 공손하게 행동하십시오. 예의가 품위입니다. 공손함이 존경입니다. 넷째, 청결을 유지했습니다. 다산의 거처는 가난했습니다. 비새는 초가집이었습니다. 방은 좁았습니다. 가구도 변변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깨끗했습니다. 매일 청소를 했습니다. 빗질을 하고 걸레질을 했습니다. 먼지 하나 없었습니다. 물건은 적었지만 정리정돈이 되어 있었습니다. 책은 가지런히 꽂혀 있었습니다. 붓과 먹은 제자리에 있었습니다. 이불은 개켜져 있었습니다. 가난하지만 깨끗했습니다. 초라하지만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오면 놀랐습니다. 선생님 댁은 가난하신데 왜 이렇게 깨끗하십니까? 다산은 대답했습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깨끗해야 한다. 물질이 없으니 청결로 보완해야 한다. 청결이 나의 재산이다. 제자들이 깨달았습니다. 품위는 돈이 아니라 청결에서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이 좁아도 깨끗하게 하십시오. 가구가 낡아도 정돈하십시오. 물건이 적어도 정리하십시오. 청결이 품위입니다. 정돈이 존경입니다. 다섯째, 학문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다산은 가난해도 공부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책을 살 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빌려서 읽었습니다. 종이를 살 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구해서 썼습니다.
북과 먹을 살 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껴서 썼습니다. 가난해도 공부했습니다. 하루 10시간씩 18년 동안 쉬지 않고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500여 권을 저술했습니다. 조선 최고의 학자가 되었습니다. 백성들이 놀랐습니다. 저 양반은 가난하신데 저렇게 공부하시네. 저렇게 책을 쓰시네. 진짜 학자시구나. 존경했습니다. 다산은 알았습니다. 품위는 재산이 아니라 학문에서 나온다는 것을, 지식에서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없어도 배우십시오. 책을 읽으십시오. 도서관에 가십시오. 무료 강좌를 들으십시오. 유튜브로 공부하십시오. 돈 안 들이고도 얼마든지 배울 수 있습니다. 학문이 품위입니다. 지식이 존경입니다. 여섯째, 지족을 실천했습니다. 지족이란 무엇일까요? 만족할 줄 안다는 뜻입니다. 적은 것에 만족한다는 뜻입니다. 다산은 지족했습니다. 적게 가졌지만 만족했습니다. 많이 없어도 충분했습니다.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남이 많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적게 가진 것을 비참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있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밥 한 그릇에 감사했습니다. 이불 한 채에 감사했습니다. 책 한 권에 감사했습니다. 제자 한 명에 감사했습니다. 감사하니 만족했습니다. 만족하니 행복했습니다. 행복하니 품위가 있었습니다. 다산은 일기에 썼습니다. 나는 가난하지만 부족함이 없다. 적게 가졌지만 만족한다. 이것이 진정한 부유함이다. 여러분도 지족하십시오. 많이 가지려 하지 마십시오. 있는 것에 만족하십시오. 작은 것에 감사하십시오. 비교하지 마십시오. 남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감사하면 만족합니다. 만족하면 행복합니다. 행복하면 품위가 생깁니다. 지족이 진정한 부자입니다. 일곱째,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다산은 가난했지만 나누었습니다. 자신보다 더 가난한 사람을 도왔습니다. 밥이 있으면 나눴습니다. 옷이 있으면 나눴습니다. 지식이 있으면 나눴습니다. 무료로 제자를 가르쳤습니다. 가난한 제자에게는 밥까지 제공했습니다. 자신은 굶으면서도 제자를 먹였습니다. 병든 백성을 돌봤습니다.
약을 구해주었습니다. 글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적게 가졌지만 나누었습니다. 백성들이 감동했습니다. 저 양반은 가난하신데 우리를 도와주시네. 나누어 주시네. 진짜 귀한 분이시구나. 존경했습니다. 다산은 알았습니다. 품위는 소유가 아니라 나눔에서 나온다는 것을, 베품에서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도 나누십시오. 적게 가져도 나눌 수 있습니다. 돈이 없어도 나눌 수 있습니다. 미소를 나누십시오. 친절을 나누십시오. 지식을 나누십시오. 시간을 나누십시오. 관심을 나누십시오. 나눔이 품위입니다. 베품이 존경입니다. 여덟째, 정신적 부유함을 추구했습니다. 다산은 물질적으로 가난했습니다. 하지만 정신적으로 부유했습니다. 책이 있었습니다. 지식이 있었습니다. 학문이 있었습니다. 제자가 있었습니다. 우정이 있었습니다. 사랑이 있었습니다. 희망이 있었습니다. 목적이 있었습니다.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것들이 진정한 재산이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다산은 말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착각한다. 돈이 많으면 부자라고. 그렇지 않다. 정신이 부유해야 진짜 부자다. 지식이 있어야 부자다. 사랑이 있어야 부자다. 희망이 있어야 부자다. 목적이 있어야 부자다. 이것들이 진정한 재산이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만 추구하지 마십시오. 정신을 부유하게 하십시오. 책을 읽으십시오. 배우십시오. 생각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희망을 가지십시오. 목적을 가지십시오. 의미를 찾으십시오. 정신적 부유함이 진정한 부자입니다. 아홉째, 자존감을 지켰습니다. 다산은 가난해도 스스로를 비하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가난하지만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돈은 없지만 존엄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자존감을 지켰습니다. 남 앞에서 움츠러들지 않았습니다. 당당했습니다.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가난하지만 떳떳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이 자존감이 품위를 만들었습니다. 백성들이 느꼈습니다.
저 양반은 가난하신데 당당하시네. 자신감이 있으시네. 진짜 대단한 분이시구나. 존경했습니다. 여러분도 자존감을 지키십시오. 가난하다고 비하하지 마십시오. 돈이 없다고 부끄러워 마십시오. 당당하십시오. 떳떳하십시오. 여러분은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존엄한 사람입니다. 자존감이 품위입니다. 당당함이 존경입니다. 열째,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다산은 가난해도 희망이 있었습니다. 언젠가 이 유배가 끝나리라. 언젠가 집으로 돌아가리라. 언젠가 가족을 만나리라. 언젠가 내 책이 빛을 보리라. 이렇게 희망했습니다. 희망이 있으니 살 수 있었습니다. 희망이 있으니 견딜 수 있었습니다. 희망이 있으니 품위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 희망은 이루어졌습니다. 18년 후 해배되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가족을 만났습니다. 책은 후세에 전해졌습니다. 조선 최고의 학문으로 인정받았습니다. 희망을 잃지 않아서 가능했습니다. 여러분도 희망을 가지십시오. 지금 가난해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힘들어도 끝이 아닙니다. 반드시 나아집니다. 반드시 좋아집니다. 희망을 가지십시오. 희망이 있으면 견딜 수 있습니다. 희망이 있으면 품위를 지킬 수 있습니다. 희망이 진정한 재산입니다. 그렇다면 다산의 가난은 언제까지 계속되었을까요? 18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1799년부터 1818년까지 18년 동안 비새는 초가집에서 살았습니다. 가난했습니다. 하지만 품위를 잃지 않았습니다. 청빈하게 살았습니다. 1818년 9월 다산 해배되었습니다. 57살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난했습니다. 재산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관직도 복귀하지 못했습니다. 연금도 없었습니다. 그저 작은 집 하나, 텃밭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여전히 가난했습니다. 하지만 다산은 행복했습니다. 가족과 함께할 수 있어서, 손자들을 볼 수 있어서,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물질은 여전히 부족했지만 정신은 부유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다산은 7년을 더 살았습니다. 1825년까지, 64세까지 가난했지만 행복했습니다. 청빈했지만 품이 있었습니다.
임종 직전 다산은 말했습니다. 나는 평생 가난했다. 하지만 행복했다. 물질은 부족했지만 정신은 풍요로웠다. 후회 없다. 다산이 세상을 떠난 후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다산 선생은 가난했지만 가장 부유한 분이셨다. 돈은 없었지만 가장 품위 있는 분이셨다. 물질은 적었지만 가장 존경받는 분이셨다. 진정한 귀족이셨다. 비새는 초가집의 귀족이셨다. 다산의 제자들은 스승의 가르침을 기억했습니다. 가난해도 품위를 잃지 말라. 물질보다 정신이 중요하다. 지족하라. 감사하라. 나누어라. 희망을 가져라. 이것이 스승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그대로 살았습니다. 가난해도 품위 있게 청빈하게 살았습니다. 다산의 정신은 후세에 전해졌습니다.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가난은 수치가 아니다. 품위는 돈이 아니다. 정신이 진정한 재산이다. 이것이 다산의 메시지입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다산 정약용의 청빈한 삶을 배웠습니다. 18년 동안 비새는 초가집에서 가난하게 살았지만 품위를 잃지 않았습니다. 10가지 방법을 실천했습니다. 단정함, 규칙적 생활, 예의, 청결, 학문, 지족, 나눔, 정신적 부유함, 자존감, 희망. 이 10가지가 다산을 품위 있게 만들었습니다. 가난해도 존경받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우신가요? 돈이 없어서 불행하신가요? 물질이 부족해서 비참하신가요? 아닙니다. 가난이 불행이 아닙니다. 물질이 전부가 아닙니다. 정신이 더 중요합니다. 품위는 돈이 아닙니다. 마음가짐입니다. 태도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십시오. 첫째, 단정하십시오. 돈이 없어도 깨끗하게 사십시오. 옷이 낡아도 깨끗하게 입으십시오. 집이 작아도 깨끗하게 정돈하십시오. 단정함이 품위입니다. 둘째, 규칙적으로 사십시오. 가난하다고 무너지지 마십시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십시오. 부지런히 사십시오. 규칙이 품위입니다. 셋째, 예의를 지키십시오. 돈이 없어도 사람들을 정중히 대하십시오. 함부로 말하지 마십시오. 예의가 품위입니다.
넷째, 청결을 유지하십시오. 집이 좁아도 깨끗하게 하십시오. 물건이 적어도 정리하십시오. 청결이 품위입니다. 다섯째, 배우십시오. 돈이 없어도 공부할 수 있습니다. 도서관에 가십시오. 학문이 품위입니다. 여섯째, 지족하십시오. 있는 것에 만족하십시오. 작은 것에 감사하십시오. 비교하지 마십시오. 지족이 행복입니다. 일곱째, 나누십시오. 적게 가져도 나눌 수 있습니다. 미소를 나누십시오. 나눔이 품위입니다. 여덟째, 정신을 부유하게 하십시오. 물질만 추구하지 마십시오. 책을 읽으십시오. 생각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정신적 부유함이 진짜 부자입니다. 아홉째, 자존감을 지키십시오. 가난하다고 비하하지 마십시오. 당당하십시오. 자존감이 품위입니다. 열째, 희망을 가지십시오. 지금 가난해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나아집니다. 희망이 힘입니다. 이 10가지를 실천하십시오. 하루 이틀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 계속하면 습관이 됩니다. 1년이 지나면 달라집니다. 품위가 생깁니다. 존중받습니다. 돈이 없어도 행복해집니다. 다산처럼 청빈하지만 품위 있게 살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가난은 수치가 아닙니다. 품위는 돈이 아닙니다. 마음입니다. 태도입니다. 정신입니다. 여러분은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존엄한 사람입니다. 돈이 없어도 품위 있게 사십시오. 청빈하게 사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귀족입니다. 다산 정약용의 가르침과 함께 여러분 모두 가난해도 품위 있게 청빈하지만 존경받으며 물질은 적어도 정신은 풍요롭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품위 있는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